네, 지금 어, 파기름을 만들고 있어요. 파기름. 파를 이렇게 볶으면서 파기름을 만들어서 어, 황태구이를 하려고 합니다. 황태구이 파기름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음, 아이고, 네. 들기름도 들기름 듬뿍, 네. 들기름을 듬뿍 넣고 파기름을 만듭니다. 들기름을 듬뿍 넣고 파기름을 만듭니다. 들기름, 들기름을 듬뿍 넣고, 네, 그 위에 어, 이렇게 어, 황태를, 황태구이를 들기름과 파, 그 파로, 대파로 만든 이 들기름을 어, 그 황태를 연한 불에 구워줍니다. 연한 불에 이렇게 천천히 구워줍니다. 음. 네, 거기다가 여기 이제 여기 그 표고버섯도 옆에 같이 들기름에 어, 구워줍니다. 네. 네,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네요. 네. 이제 양념을 올려서 음.
황태 지금 어, 제가 매운 양념을 안 쓰는데 오래간만에 붉은 양념을 어, 하는데요. 이게 무슨 양념이냐면 김치 양념이에요. 김치. <laughs> 맛있게 보여요. 또 이제 잘 익은 것 같습니다. 네. 접시로 옮겨 보겠습니다. 접시로. 네. 표고버섯과 황태구이입니다. 표고버섯과 황태구이입니다. 네, 들깨 기름, 들기름으로 네, 황태구이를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